아, 지금부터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는 공단 낚시, 프로 공단 낚시 그 매장인데요. 일단 한번 쫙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아, 지금. 지금 매장을 설명하기 전에 지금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수제지로 만들어서 지금 돼 있고요. 그 다음에는 민물 및 저기 바다 쪽으로 많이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는 저기는 주문을 받아서 제가 찾아서 충분히 해드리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